에듀알앤디.
우리 아이에게 무슨 일이?
자, 여기에도 올려봐.
여기?
응. 우와, 잘하네. 우리 그럼 이렇게 블록 쌓아서 뭘 만들어 볼까?
공룡, 공룡 만두도예요. 꽝!
아, 공룡 만들어 달라고? 너도 공룡 좋아해? 나도 좋아하는데. 연우, 너 내 동생 하면 좋겠다.
와, 하석이가 연우를 참 잘 데리고 노는구나. 착한 형이네.
<laughs> 연우 귀여워요. 제 동생 할 거예요.
정말? 하석이는 귀여운 동생이 생겼고 연우는 멋있고 든든한 형이 생겼네.
<coughs> 물 주세요, 물.
물? 아, 잘 놀고 있으니 별탈 없겠지. 선생님이 물 가져올게. 잠깐만 하석이가 연우를 살펴줄래? 어디 가지 않고 여기에서 잠깐만 있으면 되는데. 금방 물 가져올게.
네, 선생님.
나도 가요, 나도.
어? 연우야, 어디가? 여기 있으라고 선생님이 그러셨잖아. 나가면 안 돼.
아야!
교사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아이가 문에 부딪혀 다치는 사고가 발생했네요. 이런 사고는 어린이집에서 쉽게 발생할 수 있는데요. 치아나 치조골의 외상성 손상은 보통 유아가 기어다니기 시작하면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걸음이 미숙한 이, 삼 세와 뛰어노는 팔에서 십 세에 가장 높은 빈도로 나타나는데요. 전체 어린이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치아 외상을 경험하며 남아의 경우 여아보다 두 배 정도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손상은 대부분 입안의 출혈과 통증을 동반하기 때문에 환자나 보호자 모두 매우 당황하게 되고 따라서 신속한 대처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보통 유치는 빠져버릴 치아라고 생각하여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유치 하방에는 발육 중에 있는 영구치가 위치하기 때문에 유치가 손상을 받게 되면 하방의 영구치가 맹출하지 못하거나 잘못된 위치에서 맹출하는 등의 발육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유치의 손상은 전문가의 주의 깊은 진단과 처치가 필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처가 난 경우 응급처치와 절단사고 발생 시 응급처치, 치아 손상 발생 시 응급처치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따른 학습 목표도 확인해 보세요. 일. 상처가 난 경우 응급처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유아는 소근육 발달 및 소근육과 눈과의 협응력이 미숙하여 종이나 가위, 뾰족한 물건에 베이거나 긁히거나 찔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보행 능력이나 균형 감각이 미숙해 걷거나 뛰어가다가 넘어지는 경우가 발생하여 상처가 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고들은 출혈을 동반하죠. 출혈은 피가 동맥, 모세혈관 및 정맥으로부터 밖으로 흘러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출혈은 모세혈관에서 피가 나오는 것으로 대부분 자연적으로 응고하며 쉽게 멈춥니다. 이러한 모세혈관 출혈이나 정맥 출혈의 경우는 피가 배어나오는 것과 같은 출혈로 대부분 출혈 부위의 압박으로 지혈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동맥 출혈의 경우는 상처로부터 뿜어내듯이 피가 많이 나오는데 쉽게 응고되지 않습니다. 동맥 출혈을 빠르게 지혈하지 않으면 무력감, 혈압 저하, 의식장애 등 쇼크 증상이 나타나다가 결국 비가역적 쇼크로 진행되어 죽음에 이르게 할 수 있는데요. 출혈량이 전체 혈액량의 십 퍼센트 이상 많아지면 환자는 위험해지기 시작합니다. 성인에서는 사백 밀리리터, 유아는 백에서 이백 밀리리터 이상 출혈되면 위험하고 특히 영아는 이십오에서 삼십오 밀리리터 정도 출혈되면 쇼크에 빠질 수 있습니다. 영유아는 성인에 비해 혈액량이 적어 적은 출혈에도 쉽게 쇼크나 생명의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 사고 발생 즉시 안정시키고 지혈 처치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처 부위가 작은 경우 응급처치는 우선 일회용 장갑을 낍니다. 그리고 소독한 거즈나 깨끗한 천으로 상처 부위를 완전히 덮습니다.
예, 거즈 위에 손가락이나 손바닥으로 직접 대고 압박을 합니다. 거즈에 피가 계속 묻어나면 거즈를 떼지 말고 덧대어줍니다. 상처 위에 댄 거즈 위에 붕대로 감싸줍니다. 상처 부위는 심장보다 높은 곳에 유지해줍니다. 상처 부위가 넓거나 출혈이 심하다면 신속히 일일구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출혈 부위보다 심장에 가까운 쪽의 동맥을 강하게 압박합니다. 이때 피부 위에서 박동이 쉽게 감지되는 동맥을 안에 있는 뼈를 향해 강하고 정확하게 압박합니다. 그리고 팔을 다쳤을 때는 팔꿈치 윗부분 팔 중앙 안쪽을 압박합니다. 다리를 다쳤을 때는 넓적다리, 고관절 부위 중앙을 압박합니다. 베인 경우에는 생리식염수나 흐르는 물에 비누로 상처 부위를 씻어줍니다. 그리고 소독한 거즈로 덮어 지혈을 하고 상처의 깊이가 깊고 넓을 경우 병원에 갑니다. 봉합수술을 받을 수 있으므로 연고나 가루를 함부로 바르지 않습니다. 또 칼이나 종이에 베었을 때는 연고를 바르면 안 됩니다. 연고를 바를 경우 상처가 붙지 않아 빨리 낫지 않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런 경우 상처 부위를 깨끗이 씻은 후 물기를 제거하고 밴드를 붙여줍니다. 찰과상은 일반적으로 피부가 거친 표면에 긁히며 나타나는 피부 표피 손상입니다. 예를 들어 아스팔트길에서 넘어졌을 때 찰과상을 입고 자전거, 인라인스케이트, 축구 등 스포츠에서도 찰과상은 흔한 상처이죠. 이렇게 찰과상을 입었을 경우 먼저 생리식염수나 흐르는 물에 비누로 상처 부위를 씻어줍니다. 상처가 약할 경우 항생연고나 생약연고를 바른 후 계속 자극을 받는 부위는 일회용 밴드를 사용합니다. 뾰족한 것에 찔린 경우 이물질이 박히지 않은 경우라면 생리식염수나 흐르는 물에 비누로 상처 부위를 씻어줍니다.
그리고 소독한 거즈로 덮어 지혈한 후 병원에 갑니다. 반대로 이물질이 박힌 경우에는 압정이나 못, 젓가락, 포크 등 이물질이 박혔다면 억지로 뽑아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박힌 부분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한 다음 일일구에 구급차를 요청하여 병원으로 갑니다. 가시가 박힌 경우에는 소독한 핀셋이나 족집게로 가시를 빼냅니다. 이때 얼음팩을 상처 부위에 올려 통증을 완화시킨 후 가시를 빼야 아프지 않습니다. 다음 상처 부위를 살짝 눌러 피를 빼내고 생리식염수나 흐르는 물에 비누로 상처 부위를 씻어준 뒤 상처용 외용 연고를 발라줍니다. 가시가 깊게 박힌 경우라면 빼지 말고 병원에 가야 하는데요. 가시나 나무는 부서지기 쉬우므로 무리해서 제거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것은 일회용 장갑을 끼고 처치를 해야 하는 것인데요. 처치자로부터 환자의 감염을 막기 위해서도 환자의 피로 인해 처치자가 감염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따라서 대안이 전혀 없는 경우가 아니라면 맨손으로 처치하지 않으며 처치가 끝나면 반드시 손을 깨끗이 비누로 씻습니다. 다음, 상처나 드레싱 위에 처치자가 숨을 쉬거나 말을 하지 않아야 하고 상처 부위를 알코올로 함부로 소독하지 않아야 하는데요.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되고 상처 재생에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포비돈 등은 얼굴에 바를 경우 착색될 수 있으므로 바르지 않습니다.
이. 절단사고 발생 시 응급처치.
영유아의 절단 사고는 대부분 문틈 끼임 원인으로 발생합니다. 따라서 어린이집 내 문틈에는 손가락 끼임 방지 장치를 하여 시설을 관리하고 문 주변에서는 장난치지 않도록 영유아들에게 안전교육을 하는데요. 만약 신체 부위가 절단되는 사고를 당하면 수지 접합 수술을 해야 하며 적절한 시간 내에 적절한 처치를 받지 못하면 후장애를 입게 됩니다. 따라서 절단된 신체를 찾아 안전하게 보존하여 수지 접합 수술을 전문적으로 하는 병원에 가는 것이 중요하죠. 또한 절단 사고가 발생하면 여섯 시간 이내에 수술하는 것이 성공률을 높일 수 있으므로 손상을 입은 영유아와 함께 절단된 신체를 제대로 보관하여 수지접합 수술이 가능한 전문 병원으로 이송해야 합니다. 여기서 수지접합 수술이란 육안으로 보이지 않아 수술하기 어려운 부위를 미세 현미경의 도움으로 절단된 손가락, 발가락 등의 미세한 혈관, 신경 등을 재건, 봉합하거나 이를 이용하여 여러 가지 복합 조직을 이식하는 수술을 말합니다. 절단 환자를 처치할 때에는 우선 손가락이 잘린 부분에 소독한 거즈를 두껍게 댑니다.
네, 이때 거즈가 피에 젖으면 제거하지 말고 덧대줍니다. 그리고 지혈한 뒤 약을 바르지 말고 압박 붕대로 감아줍니다. 감아준 이 절단된 부위는 심장보다 높게 한 상태로 병원으로 이송합니다. 그리고 잘린 신체 부분을 보존할 때에는 잘린 신체 부분을 생리식염수로 적신 거즈에 쌉니다. 거즈에 싼 이 부분을 비닐봉지에 넣어서 꽉 묶어줍니다. 그리고 비닐봉지나 용기에 얼음과 물을 담고 이곳에 아까 쌓아준 비닐봉지를 넣습니다. 이때 신체 부위와 얼음물이 넣은 비닐봉지 안으로 얼음물이 새어나지 않도록 꼭 봉합하여 병원으로 가져갑니다. 주의해야 할 것은 절단 부위를 세게 만지거나 소독약을 바르지 않습니다. 절단 부위에 피나 이물질이 묻어도 솜을 직접 대거나 알코올이나 또는 소독약에 잠그지 않습니다. 그리고 절단 부위를 얼음이나 우유, 생리식염수에 직접 닿지 않도록 하며 비닐봉지에 넣었다 해도 얼음 속에 파묻지 않아야 합니다. 또 일일구의 도움을 받아 수지접합 전문병원을 찾아가야 하며 절단사고 시간을 기록하여 둡니다.
삼. 치아 손상 발생 시 응급처치.
영유아는 신체 비율적으로 머리가 크고 균형 감각이 발달하지 않아 균형을 잃고 넘어지면 안면이나 두부 손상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이때 입을 벌린 채로 엎어지거나 떨어지면 치아가 부러지거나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영유아의 경우 대부분이 유치이긴 하지만 외부 손상으로 인한 사고는 잇몸 안에 있는 영구치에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치아가 빠진 경우에는 삼십 분 이내에 병원을 찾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이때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빠진 치아의 뿌리 쪽을 손으로 만지거나 칫솔로 닦는 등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되며 밖으로 보이는 면을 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치아가 흔들리는 경우 치아가 다쳤는데 입술 부위의 손상으로 피가 많이 난다면 거즈로 상처를 눌러 지혈을 시킵니다. 그리고 거즈를 물게 하여 치아를 고정해주고 즉시 병원으로 가서 치료를 받도록 해야 합니다. 치아가 부러지거나 빠진 경우에는 우선 거즈를 도톰하고 둥글게 말아줍니다. 그리고 빠진 치아 부분에 크게 만들어서 둥글게 만 거즈를 영유아의 입에 물게 합니다. 그리고 차가운 수건이나 냉찜질팩을 이용해서 냉찜질을 해줍니다. 빠진 치아나 부러진 치아는 생리식염수나 우유에 담가 삼십 분 이내에 병원으로 이송합니다. 주의해야 할 것은 빠진 치아의 뿌리 부분은 절대로 만지지 않아야 합니다. 치아가 더럽다고 또 뿌리 부분을 손이나 칫솔로 닦지 않아야 하고 특히 알코올로 소독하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빠진 치아를 임의로 끼워 넣지 않아야 하며 반쯤 빠진 치아는 빼지 않고 그대로 병원으로 가도록 합니다. 만약 우유나 생리식염수가 없다면 빠진 치아를 교사의 입속에 넣어서 가져가야 합니다. 영유아가 뛰어가다가 넘어져 앞쪽 치아가 빠졌다면 일단 빠진 치아를 생리식염수나 차가운 우유에 넣어서 삼십 분 이내에 가까운 치과로 가야 합니다. 유치라 괜찮겠지 생각할지 모르지만 외부 손상으로 인한 사고는 잇몸 안에 있는 영구치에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병원에 가서 의사에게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빠진 이가 영구치인지 유치인지 구별하지 못해 방치할 수 있으나 반드시 학부모와 통화를 한 후 빠진 치아를 가지고 치과에 가서 확인해야 합니다. 이때 치아의 뿌리 부분, 치근 쪽은 만지거나 칫솔로 닦지 말고 우유나 생리식염수에 담아서 삼십 분 이내에 가져가야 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볼까요? 스타트 버튼을 클릭하여 문제를 풀어보세요.
핵심 포인트. 오늘 학습 내용 중 중요한 내용이 무엇이었는지 전문가와 다시 한번 정리해 보세요.
오늘 학습해서 기억해야 할 핵심 포인트를 함께 짚어볼까요? 현장에 있는 교사가 영유아가 상처가 난 경우, 신체 절단 사고가 난 경우, 치아 손상이 발생한 경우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응급처치 방법은 첫째, 영유아에게 상처가 나서 출혈이 발생하면 교사는 일단 출혈 부위를 확인한 후 상처가 작으면 거즈를 대고 직접 압박으로 지혈을 한 후 심장보다 높은 자세를 유지합니다. 상처가 깊고 넓어 출혈이 심하면 일일구를 요청한 후 약을 바르지 말고 압박점을 찾아 강하게 압박한 후 일일구 도착 시 신속히 병원으로 이송합니다. 둘째, 신체 절단 사고 발생 시 환자는 절단 부위에 약을 바르지 않고 압박하여 지혈을 합니다. 절단된 신체 부위는 생리식염수에 적신 거즈에 싸서 비닐봉지에 봉합하여 얼음물이 담긴 용기에 담아 여섯 시간 이전에 수지접합 전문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셋째, 치아 손상 발생 시 빠진 치아의 뿌리 부분을 절대 만지지 말고 생리식염수나 차가운 우유에 담아 삼십 분 이전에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치아 상태에 따라 어떤 응급처치로 처치해야 하는지 모르면 즉시 일일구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세요.
에듀알앤디.